안녕하세요. 2025년 9월 22일 월요일 오후 오늘의 시장 흐름과 투자 전략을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한국 증시는 월요일장 마감을 향해 나아가며 다양한 이슈 속에서 투자자분들의 시선이 분주했는데요. 먼저 오늘 마감된 한국 시장부터 자세히 들여다보고 이어서 지난 금요일 미국 시장의 흐름과 오늘 밤 미국 증시에 어떤 요소들이 영향을 미칠지 함께 전망해 보겠습니다. 오늘 코스피는 윗꼬리가 길게 달렸지만 상승 마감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특히 대형주 지수가 상승을 이끌었고 중형주와 소형주는 다소 힘겨운 하루를 보냈는데요. 이는 소수 대형주가 지수 상승을 견인하는 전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코스닥 역시 9월 들어 종가가 고가로 끝나는 경우가 많아 강한 상승세를 이어가는 가운데 외국인과 기관 투자자들이 코스닥 매수 비율을 높이는 긍정적인 신호도 포착되었습니다. 수급을 살펴보면 외국인 투자자들은 코스피에서 순매수를 기록하며 역시 삼성전자의 집중적인 매수세를 보였습니다. 기관 투자자들은 반도체 섹터, 특히 HPSP, 실리콘투, 솔브레인, 이오테크닉스, ISC 등 소부장 업종에 광범위하게 매수세를 보이며 국내 반도체 산업에 대한 기대를 드러냈습니다. 반면 개인 투자자분들은 9월에 코스피와 코스닥에서 순매도를 이어가며 물량을 외국인이 받아가는 구도가 형성되었는데요. 추석 연휴 전 자금 회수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어 외국인 주도 차별화 장세가 심화될 수 있다는 점을 눈여겨봐야 합니다. 주요 이슈로는 한국 정부의 생산적 금융 대전환 정책이 계속해서 주목받고 있습니다. 부동산 쏠림을 완화하고 기업 대출을 확대하려는 시도인데요. 주택담보대출 위험 가중치를 상향하고 주식 위험 가중치를 하향했지만 여전히 부동산에 훨씬 유리한 대출 구조를 가지고 있다는 비판적인 시각도 존재합니다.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좀 더 합리적인 환경에서 투자할 수 있도록 시장의 구조적인 개선이 계속 이뤄지기를 바라봅니다. 이창콕 한국은행 총재는 금리인하가 부동산 가격 상승을 유발할 수 있다는 우려 때문에 금리 인하에 부정적인 입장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개별 종목으로는 삼성전자가 모건스탠리의 목표 주가 상향 조정과 외국인 매수 집중으로 긍정적인 흐름을 보였고요. 알테오젠은 머크의 키트루다 SC형 FDA 최종 승인 여부가 임박하며 기대감을 높였습니다. 삼성전자 미래로봇 추진단장의 기조연설을 앞두고 로봇 관련주들도 기관 매수세에 힘입어 좋은 모습을 보였네요. 단기적으로는 마이크론 실적 발표가 국내 반도체 섹터의 중요한 변수가 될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추석 연휴 전 개인 투자자들의 자금 회수가 시장에 미칠 영향을 주시해야겠습니다. 자, 이제 지난 금요일 마감된 미국 시장과 오늘 밤 미국 시장의 흐름을 전망해 볼까요? 지난 금요일 미국 시장은 선물 옵션 만기일이었음에도 S&P 500, 다우, 나스닥 모두 강세를 보이며 상승 마감했습니다. 특히 마이크로캡과 나스닥 100, S&P 500이 모두 상승하며 대형 기술주 중심의 강세가 뚜렷했죠. 이번 주에는 연준이 선호하는 물가지표인 PCE 보고서, GDP 추정치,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 등 주요 경제지표 발표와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을 비롯한 연준 위원들의 연설이 예정되어 있어 시장의 방향성을 결정하는 중요한 변수가 될 것입니다.
특히 파월 의장의 발언은 시장 심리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글로벌 시장의 큰 이슈로는 미국과 중국 간의 화해 무드 조성입니다. 틱톡 매각 관련 긍정적인 협상 결과와 트럼프 대통령과 시진핑 주석의 10월 에이펙 정상회담에서의 대면 회담 가능성이 제기되면서 무역 갈등 완화에 대한 기대감이 형성되고 있습니다. 다만 일각에서는 이것이 한국을 팔고 중국을 사는 이벤트로 이어질 수 있다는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 또한 트럼프 대통령 행정부의 H1B비자 수수료 100배 인상 정책은 실리콘밸리 기업들에게 인력 채용의 어려움과 비용 부담을 안겨줄 수 있다는 점도 기억해야겠습니다. 개별 종목 중에서는 테슬라가 트럼프 대통령과 일론 머스크 CEO의 재회 소식에 강세를 보이며 사상 최고가 재도전에 대한 기대감을 키우고 있습니다. 11월 6일 주주총회에서 휴머노이드 옵티머스 생산 계획 발표도 예정되어 있어 관심이 집중됩니다. 오라클은 오픈 AI 외에 메타와 20조 원 규모의 클라우드 컴퓨팅 계약을 논의 중이라는 소식에 AI 시대의 성공적인 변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반면 팔란티어는 높은 valuation 논란이 계속되고 있어 신규 매수는 신중해야 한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엔비디아와 AMD의 경쟁 구도와 이번 주 실적 발표를 앞두고 있는 마이크론의 동향도 주목됩니다. 암호화폐 시장은 비트코인이 최근 113K 지지선이 실패한 후 급락하는 모습을 보였고 이더리움 역시 4,500달러 돌파에 실패하며 하락 추세를 보였습니다. 단기적으로는 추가 조정 가능성이 높은 상황이지만 장기적인 금리인하 기대감은 여전히 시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종합적인 투자 전략으론 AI 및 기술 혁신을 주도하는 애플, 구글, 엔비디아, 테슬라, 오라클 등 미국 테크 대형주를 단기 조정 시 분할 매수하는 전략이 유효합니다. 국내에서는 삼성전자와 함께 기관과 외국인 수급이 집중되는 로봇, 바이오 등 개별 모멘텀이 강한 종목들에 관심을 기울일 필요가 있겠습니다. 인플레이션 헤지 수단으로 금과 은 역시 여전히 매력적인 투자 기회로 제시됩니다. 리스크 관리 방안으론 9월 하반기 증시 약세 통계를 고려해서 일정 부분 현금 비중을 유지하고 높은 valuation이나 변동성이 큰 종목에 대해서는 명확한 손절 라인을 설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번 주 발표될 주요 경제지표와 연준 위원들의 발언을 주시하며 시장의 흐름에 유연하게 대처하시길 바랍니다. 이 내용은 AI가 작성한 것으로 투자 추천은 아니며 참고용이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